예, 안녕하세요. 이 전열교환기 필터 교체하는 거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작업하실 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장갑을 꼭 끼고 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릴게요. 안 그러면 손을 베는데 제가 그 경험자입니다. 지금 저희 전열교환기는 아쉽게도 모든 곳이 다 드라이버로 돼 있어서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개 드라이버를 풀어야 되고요. 풀으실 때 좀 요령을 하려면은 이 많은 것들 먼저 푸시고 나중에 작은 거 두 개 따로 푸시는 게 좀 더 수월하실 거고요. 아이고, 떨어졌다. 그 다음에 마지막 드라이버 여실 때 잘못하면은 머리 위로 철판이 떨어지게 되니까 조심하시면서 여시면 되고요.
와.
이렇게 해서 여셨을 때 보시다시피 이 마름모꼴의 형태가 보이는데 이게 전열교환기 열교환 키트라고 지금 불리우고 있고요. 지금 보시는 이 두 곳에 저희가 필터를 넣을 거예요. 요령은 지금 이 드라이버가 세 곳에 나사가 박혀 있는데 한 곳만 풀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살짝 젖히고 다음 필터를 이렇게 빼서 버리시고, 여기 보시면 airflow라는 곳이 있어요. 이 airflow가 공기가 들어와서 나가는 방향을 말해주기 때문에 저희는 이 바깥의 공기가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고요. 안의 공기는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서로 이 마름모꼴 안쪽으로 공기가 들어가게끔 필터를 장착해 이렇게 그냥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. 많이 쉽죠? 그리고 이렇게 닫아주시면은 필터 교체는 끝이 나게 됩니다.
아니, 이거는 나가는 거 아니에요, 여기?
어디가 나가요?
여기.
예, 마찬가지. 이게 들어와서 이렇게 다 거꾸로. 제 조립은 분해 역순이니까 쉽게 하시면 될 거예요. 대신 저희가 철판이니까 손 다치는 거 항상 조심하시면 됩니다.